자, 필구티님의 여름에 맛있게 차 마시는 방법 체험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필구티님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일 날 올려주셨는데요. 자, 내용을 소개해 드릴게요. 어, 석 달 전만 해도 보이차에 비읍도 모르는 사람이 동정 보이차를 만나고 라이브 방송을 통해 조금씩 알아가고 있습니다. 어, 그 전에 지인의 집에 가면 꼭 보이차를 주시곤 했는데 어, 이제야 그 말씀들을 아주 조금 알아들 것 같네요. 어, 그러니까 어, 보이차를 먹어야 된다, 차를 마셔야 된다, 어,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신 거죠. 차도 우려주시고. 어, 그런데 이제 어, 직접 차를 드셔보시니까 어, 왜 차를 마시라고 했는지 이해가 된다는 말씀이죠. 어, 특히 이제 필구티님은 뜨거운 거를 잘 못 마시는 편인데, 어, 그래서 여름이 돼서 특히 차를 마시기가 더 어렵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차게 해서 마셔보니까 어, 딱 맞는 것 같다고 하십니다. 어, 목 넘김도 좋고 또 맛도 향긋하고 또 단맛, 회감도 부드럽고 향이 입안에서 오래 남고 어, 기분이 포근하면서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천년 홍운 홍차병 어, 십 그램 정도를 세차하신 후에 우려내서, 그러니까 일단 뜨거운 물로 우려낸다는 말씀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유리병에 붓고 상온에서 식힌 다음에 어, 냉장고에 넣어서 시원하게 어, 보관한 다음에 출근할 때 한 병씩 들고 가서 어, 그걸 또 사무실 냉장고에 넣어놓고 어, 천천히 오전 오후에 나눠서 드신다는 겁니다. 어, 그리고 또 앞으로 많이 배우겠다고 또 좋은 말씀 써주셨고요. 어, 차는 요 차입니다. 천년홍운 이천십칠 년산이고요. 어, 이무산 고차수로 만든 홍차 병입니다. 병면의 모습을 보면 꼭 보이차 같아요. 자, 이거를 한 십 그램 정도 뜯어서 어, 자사호에다가 우리시네요. 자사호에 우려서 어, 그걸 냉, 식힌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서 어, 시원하게 만드신 다음에 어, 다시 이제 드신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어, 차판에 놓고 자사호에다가 어, 우려서, 자, 이렇게 유리병에 주스병 같은데 어, 넣고, 어, 사라졌습니다. 다시.
자, 이런 주스병 같은데 어, 넣어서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했다가 어, 시원하게 만든 다음에 사무실에 출근하실 때 가져가서 어, 사무실에 있는 냉장고에 넣어서 어, 계속 이제 오전 오후에 어, 나눠서 드신다는 겁니다. 어, 사진을 여러 장을 올려주셨네요. 어, 지금 이제 사례는 홍차를 하셨지만 이 홍차 자체가 어, 보이차를 만드는 어, 대엽종, 교목 대엽종 일화 이엽 어, 홍차로 제다를 했으니까 어, 뭐 제다 방법은 약간 다르지만 음, 결국은 차입니다. 홍차. 그리고 어, 이 천년홍우는 또 쇄청을 했기 때문에 또 장기 보관도 가능하고요. 어, 여름에 이렇게 차를 우려서 냉장고에 넣어서, 특히 홍차는 우려서 어, 식혀도 쓴맛이 거의 없습니다. 어, 그래서 어, 시원하게 드셔도 단맛이나 이 홍차의 은은한 향들이 올라와서 되게 달고 또 시원하고 갈증 해소에도 좋기 때문에 어, 여름에 어, 즐기기 아주 좋은 차입니다. 어, 필구티님 소중한 체험기 감사합니다.